예, 고엔카 수행, 고엔카 수행. 예, 고엔카 수행법은 기본적으로 느낌 수행이라고들 통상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엔카 수행을 제가 사실 위빠사나 수행에 대한 얘기를 듣고 최초로 참여한 집중 수행이 바로 고엔카 수행이었습니다. 상주에 있는 푸른 누리의 법륜스님의 친형님인 그 최 선생님이 지도하시는 10박 11일 프로그램입니다. 거기에 처음 참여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그게 바로 고엔카 수행이었습니다. 자, 고엔카 수행은 10박 11일 중에 첫 3박 3일 반은 바로 아나빠나 사띠라고 하는 호흡 수행을 하고, 나머지 6일 반입니까? 7일 반입니까? 는 바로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온 몸의 느낌을 사띠하는, 온몸의 느낌을 알아차리는 그런 수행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아나빠나 사띠는 어떻게 보면은 준비 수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고엔카 수행의 본 수행을 할 수 있는 느낌 수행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 머리 끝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머리 끝, 그러니까 이게 통상 백회라고 얘기하죠. 머리 끝부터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씩 머리끝부터 그 500원짜리 이 동전 넓이만큼의 느낌을 알아차리면서 요 머리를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사방으로 점점 옮겨가면서 빈틈없이 옮겨가면서 머리를 전부 머리의 느낌을 알아차리고, 그리고 그것을 얼굴과 뒷머리, 옆 얼굴 옆면을 전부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씩의 그 느낌을 알아차리면서 일종의 500원짜리 동전 크기로 느낌을 알아차리는 이런 알아차림의 스캔식 알아차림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목으로, 그리고 어깨로, 그렇게 해서 한 팔 전체, 팔 끝까지, 손 끝까지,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반대편 손 그 끝까지 그렇게 500원짜리 동전 크기로 전부 스캔을 하고, 그리고 몸통도 앞, 뒤, 그리고 내려와서 다리도 발끝까지 한쪽 다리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 다리에서 발끝까지 이렇게 해서 온 몸의 느낌을 스캔합니다. 그렇게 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면 다시 그 발끝으로부터 또다시 거꾸로 다시 머리끝까지 온몸을 구석구석 빠짐없이 그렇게 느낌을 스캔하는 그러한 수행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뭐냐 하면은, 고엔카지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뭐냐 하면은, 이 알아차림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더라? 알아차림과 우백하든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아차림과, 이제 사티 빠냐라고 하는 빠냐, 사티 알아차림과 빠냐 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지혜로 인해서 어떤 것이 되냐 하면은, 우베카, 즉 어떤 이 평정이라고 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즉 어떤 느낌을 온몸을 스캔한다고 하는데, 느낌을 알아차리고 그 느낌에 평정하는, 그 느낌을 붙잡지도 않고 밀치지도 않는, 그 느낌 그대로 알아차리는, 그래서 그 느낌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단지할 뿐인 그런 우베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바로 이 알아차림과 그리고 우베카 평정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바로 수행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알아지는 어떠한 느낌에 대해서도 붙잡지도 않고 밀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느낌은 좋아하고 어떤 느낌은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알아지고 사라지는 그대로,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인 겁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수행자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역시 바로 그 알아차림 부분입니다. 자, 알아차림. 알아차림이 뭐냐 하면은, 자, 500원짜리 동전 크기로 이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스캔하는 식으로 알아차리다 보니까 뭡니까? 내가 한다라고 하는 이런 데 빠지기가 십상이고, 또 하나는 그 느낌을 이미지화해서 예를 들면은 보이지 않은 등짝도 바로 보이는 것처럼 이 영상 상을 이미지를 떠올려서 그 이미지를 스캔하는 것과 같은 이런 상태가 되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바로 진정한 알아차림이 아니죠. 진정한 알아차림이라는 것은 알아차리려고 함이 아니라 알아지는 그 작용, 알아짐이라고 하는 그 경험을 사띠라고 그러는데, 이 알아차리려고 500원짜리 동전 크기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스캔한다라고 하는 이 하니까 알아차리려고 한다로 잘못 오해가 되기 쉽고, 또 하나는 느낌을 느낌 그대로 알아차려서 바로 느낌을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즉 느낌을 붙잡거나 밀치거나 함이 없이 그 느낌에 평정해야 되는데, 평온 평정이라고 하는 우베카라고 하는 차별이 없는 그러한 그냥 경험일 뿐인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령 그 상을 가령 이 생각으로 몸을 형상화하고 이미지를 떠올려서 그 이미지로서 그 느낌을 상화, 상, 이미지화해서 가령 스캔하고 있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생각으로 수행한다고 하는 이런 상태가 되기가 쉬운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점검이 돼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가령 고엔카 수행을 지도하시는 분이 이 두 가지를 수행 점검해 주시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참여했을 때도 그 점을 한 번도 가령 점검해 주시지 않았고, 제가 그 외에 이제 최 선생님이 바로 그 고엔카 수행을 반납을 하고 한국의 다른 분이 고엔카 수행을 한국에 들어와서 지도를 하는 그분이 하는 프로그램에 제가 잠시 한 3일인가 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보니까 고엔카지가 가령 부부가 같이 했는데, 이분들도 똑같이 또 부부가 가령 고엔카지 흉내를 내가지고 하던데, 거기에서도 역시 가령 그런 알아차림과 그리고 빠냐 지혜에 의한 우베카 평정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점검이 제대로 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점에서 잘못 이해하기가 오해되기가 십상이라고 이해를 하는 겁니다. 사티게임님. <coughs> 자, 역시 고엔카 수행을 바르게 수행한다는 것은 고엔카 수행뿐만 아니라 어떤 것도 다 기본적으로 가령 수행이다 라고 한다면은 고엔카 수행 또한 가령 부처님의 어떤 수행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처님 수행은 바로 깨달음과 해탈에 이르는 삶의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그 유일한 길인 바로 도, 중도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러한 경험 상태를 이야기하는데, 바로 고엔카 수행이 됐든, 세우민 수행이 됐든, 마하시 수행이 됐든, 어떤 거든 바로 그 두 가지, 가령 기본적으로 팔정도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팔정도, 중도를 다시 팔정도로 설명했을 때, 팔정도가 온전히 구족된 경험 상태가 바로 바른 삼매라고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바른 삼매 역시 사띠빠냐죠. 사띠빠냐, 즉 이 사띠라고 하는, 알아진다라고 하는, 알아지는 이 경험과 그리고 알아지는 내용에 대해서 평정한, 그러니까 이 붙잡거나 밀치지 않는, 그리고 그 현상이 아니라 현상이라고 하는 그 알아지는 내용에 대해서는 무주이고 단지 알아지는 그 사실의 경험 상태, 바로 이게 바로 그런 바른 삼매의 핵심이듯이 바로 그러한 상태를 중도라고 이름한 것이듯이, 고엔카 수행 또한 바로 느낌이 알아지는 그 경험 순간의 상태가 바로 이러해야 되는 거죠. 자, 알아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지고, 그리고 알아지는 느낌의 내용에는 붙잡거나 밀치지도 않고 무주인, 단지 경험되는 그대로인 바로 이러한 상태여야 바른 고엔카 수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티김님, 그렇습니다. 가령 고엔카 수행뿐만 아니라 모든 수행 또한 바로 알아지는 그런 경험 상태는 다 똑같습니다.